안녕하십니까. 나는 농부입니다. 내일은 추석입니다. 오늘 추석 연휴가 들어갔습니다. 긴급한 소식이 있어서 제가 이 유튜브를 오늘 찍게 되었습니다. 모쪼록 내일 풍성한 추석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저도 이제 이 나락을 내일이나 모레 이슬이 마르는 거 보고 나락을 벨 겁니다. 베고 이제 마늘을 심기 시작할 건데, 그런데 큰일 났습니다. 지금 생산자 마늘 양파 생산자 단체와 농협, 그리고 한국농업경제지주 농촌경제연구소 등이 발표한 9월 27일입니까? 최근 뉴스를 제가 봤습니다. 양파 생산량은 내년에, 그러니까 올해 파종 면적이 많아서 20% 증가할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원래 양파 값이 비쌌죠. 그리고 마늘은 5.4% 더 늘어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원래 12% 늘어났으니까 그건 17% 내지 18% 늘어난다는 이야기입니다. 최고가 대비, 작년 대비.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한국 경제가 굉장히 가구당 가계 부채가 많습니다. 경제가 굉장히 좋지 않아서 소비도 부진합니다. 거기다가 양파 20% 늘어나고 마늘 17% 이렇게 최고가 대비 17% 늘어난다면 대폭락입니다. 과거에 800원, 키로당 800원 선까지도 갈 수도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은 파종 면적을 줄여야겠죠. 파종 면적을 줄여야 됩니다. 기술적 분석에 의해서도 원래 마늘 가격이 꺾였습니다. 작년에 마늘 가격 최고점을 찍고 꺾였기 때문에 내년에 내려간다는 건 확실한데, 예년 최고가 대비 면적이 17% 정도 늘어나면은 17, 18 이렇게 늘어나면은 대폭락이죠. 대폭락인데, 전부 지금부터 파종하시는 분들은 파종 면적을 줄여야 합니다. 줄이지 않으면은 대폭락을 맞습니다. 정부의 웬만한 정책 갖고는 20% 줄이지 못합니다. 분명히 이대로 가면은 내년에 선제적으로 수급 조절을 위해 갖고 마늘 폐기 처분, 밭에서 직접 폐기 처분하는 정부의 정책이 나올 겁니다. 이렇게 나와도 가격은 그렇게 올라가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올해는 10% 줄이기 운동을 하셔야겠습니다. 큰 피해를 보지 않으시려면 마늘, 양파 파종 면적을 줄이십시오. 제가 근 30년 가까이 마늘, 양파 이 가격 동향이나 뭐 농사 지어본 경험으로는 3년은 분명히 이 마늘 가격이 약합니다. 약한데 마늘은 종구 구하기가 힘들어서 항상 한번 내려가면 3년 동안 가격이 삽니다. 그리고 거기서 반등을 해가 3년 동안 또 비싸게 되는데 분명히 내년에 이대로 가면 대폭락입니다. 대폭락이니까 파종 면적을 뉴스를 잘 보십시오. 농민신문이나 인터넷에 뉴스를 잘 보시고 파종 면적 조사를 하시고 괜찮겠지 혹시나 뭐 이런 생각 가지시면 반드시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내년이 어렵더라도 파종 면적을 줄이시고 파종하는 게 좋을 겁니다. 이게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만 제 오랜 경험이니까 한번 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 추석 잘 보내시고 행복한 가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